안녕하세요. 하람 선생님이에요. 오늘 과학 두 번째 시간, 닿지 않아도 전기가 생겨 라는 부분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저번 시간에는요, 무엇에 대해서 배웠죠? 문질렀을 때, 마찰시켰을 때 생기는 전기, 바로 정전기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하지만 정전기는요, 무언가 마찰을 시켜야 생기는 전기였습니다. 이번 시간은 닿지 않아도 생기는 전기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학습 목표 한번 읽어볼게요. 정전기 유도에 의해서 물체가 대전되는 과정을 설명할 수 있다. 쉽게 한번 풀어볼까요? 정전기가 유도가 된대요. 멈춰있는 전기, 마찰 전기가 유도가 되어서 물체가 전기를 띠는 과정을 설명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금속 물체 대전이라는 요 밑부분 탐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금속 물체의 대전, 금속의 대전체를 가까이 하여 전기력이 작용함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자, 대전체 저번 시간에 배웠고요. 전기력도 저번 시간에 살펴보았습니다. 대전체가 뭐죠? 두 물체, 서로 다른 두 물체를 마찰을 시켜서 그때 생기는 전기를 대전이라고 했고, 그때 전기가 생기는 물체를 대전체라고 하였습니다. 그 전기를 띠고 있는 물체를 가까이에서 전기력, 인력 또는 척력이 작용할 수 있음을 우리가 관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렇게 알루미늄 박으로 스타이로폼 구를 감싸서 은박구를 만듭니다. 은박구를 만들고요. 은박구에 실을 이렇게 매달아서 스탠드에 매답니다. 전기를 띠지 않는 빨대를 은박구에 가까이 합니다. 그러면 이 은박구는 어떻게 될까요? 네, 아무런 변화도 없을 것입니다. 아무런 변화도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털가죽에 마찰시켜서 여기서 지금 마이너스 전하를 띠는 빨대를 은박구에 가까이 가져가면 어떻게 될까요? 마이너스 전하를 띈 어떻게 될까요? 은박구는요, 바로 가까워지게 될 것입니다. 은박구가 빨대 쪽으로 이렇게 움직이게 될 거예요. 과정 3과 과정 4의 은박구의 움직임이 다릅니다. 변화가 없었고 이것은 빨대 쪽으로 가까워졌어요. 왜 그럴까요? 왜 이렇게 다를까요? 그러면 우리가 빨대의 변화를 생각해보면 될 것 같아요. 전기를 띠지 않은 빨대와 털가죽에 마찰시켜서 마이너스 전하를 띈 빨대. 그러면 이렇게 마이너스 전하를 띈 또는 어떤 전기적으로 전하를 띠는 어떤 빨대를 갖다 대면 이 은박구가 움직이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자, 우리가 은박을 사용했는데요. 은박을 사용한 첫 번째 이유입니다. 금속에는요, 비교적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전자가 있습니다. 이를 나중에 고등학교 가면 배울 건데요. 자유전자라고 얘기합니다. 자유롭게 움직인다 해서 비교적으로 자유롭게 움직인다 해서 자유전자라고 부릅니다. 알루미늄과 같은 금속에는 이렇게 마이너스 전하를 띠는 대전체를 가까이 하게 되면 금속의 전자는 척력을 받아서 대전체로부터 먼 쪽으로 이동하게 된다. 무슨 말인지 잘 모를 것 같아요. 일단 우리가 이렇게 금속 캔에서의 정전기 유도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금속, 아까 은박구도 똑같은 금속입니다. 이 캔 안에는 똑같이 어제 배웠던 모든 원자의 구성 요소, 원자핵과 전자들이 동일하게 들어있을 거예요. 수가 같은 만큼 들어있는지 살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1개 있네요. 원자핵. 1, 2, 3, 4, 5, 6, 7, 8, 9, 10, 11. 전자도 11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때 마이너스 대전체를 실험과 똑같이 마이너스 대전체를 가까이 가져가 볼게요. 마이너스 대전체를 가까이 가져가 보았더니 이 금속 캔 안에 비교적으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전자들은 이 마이너스 대전체를 좋아할까요? 싫어할까요? 그렇죠. 전기력, 어떤 전기력이 작용하죠? 그렇죠. 전기력 중에서도 척력이 작용해서 전자는 이쪽으로 이동하게 될 겁니다. 왼쪽으로, 이 마이너스 대전체로부터 먼 곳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원자 핵들은 어떻게 될까요? 네, 맞아요. 그대로 있을 거예요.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볼게요. 비교적으로 오른쪽, 가까운 쪽에는 플러스 전하의 성질이 큽니다. 왼쪽에는요, 마이너스 전하의 성질이 조금 더 큽니다. 그래서 오른쪽은 플러스 전하, 왼쪽은 마이너스 전하로 대전됩니다. 그래서 이 금속 캔이 오른쪽이 플러스 전하로 대전되었기 때문에 이 마이너스 전하와 어떤 힘을 작용할까요? 맞아요. 인력이 작용해서 가까워지게 돼서 이렇게 끌려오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반대의 상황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이번엔 플러스 대전체를 가까이 할 때입니다. 플러스 대전체를 가까이 하면 여기에 들어있는 이 금속 캔에 들어있는 전자들은 맞아요. 이 플러스 전하를 향해서 막 움직일 거예요. 이쪽으로. 플러스 대전체를 향해서 막 움직이고 싶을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볼게요. 비교적으로 금속 캔의 오른쪽은요, 전자들이 많아서 마이너스 전하를 띌 것이고요. 똑같이 원자 핵은 무거워서 움직이지 않아요. 그러면 왼쪽을 보면 플러스 전하의 성질을 띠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는 오른쪽과 플러스 대전체는 어떤 힘이 작용할까요? 전기력 중에 그렇죠. 또 인력이 작용해서 이 금속캔이 대전체 쪽으로 다시 끌려오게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이처럼 전기를 띠지 않는 금속의 대전체를 가까이 하면요. 대전체로부터 가까운 쪽은 대전체와 다른 종류의 전하가 유도됩니다. 전자의 이동 때문이에요. 대전체로부터 먼 쪽은 대전체와 같은 종류의 전하가 유도되어서 금속이 전기를 띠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현상을 정리해서 바로 정전기 유도라고 얘기합니다. 정전기 유도. 원래 이 금속캔은 전기적으로 중성이었어요. 하지만 이렇게 전기들이 한쪽으로 쏠려 있는 것, 어제 배운 것처럼 한쪽에 쏠려서 정지되어 있는 전기, 정전기를 유도했다 해서 이를 우리가 정전기 유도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정리하기 전에 한 가지만 더 살펴볼게요. 자유전자에 대해서 선생님이 간단하게 소개를 했는데요. 도체, 그리고 금속에 있는 비교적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전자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도체에 있는 금속은 도체의 하나예요. 도체에 있는 원자핵과 전자의 모습을 가져와 보았어요. 자, 지금 밑에는 부도체, 도체가 아닌 모습이에요. 자, 이 모습을 한번 비교해 볼게요. 어떤가요? 어떤가요? 네, 이 양이온 원자핵이에요. 원자핵. 원자핵으로 생각해 주세요. 원자핵의 자유전자의 모습, 전자의 모습이 여기는 비교적으로 엄청 자유롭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부도체는요, 도체가 아닌 물체에서는요, 원자핵에 전자가 강하게 붙들려 있습니다. 그러면요, 이 자유전자들이 도체에서는 쉽게 아, 나 이쪽 끝으로 다 갈 거야 하면 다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부도체일 때는 이쪽으로 가고 싶은데 그럼 얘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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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는 거예요. 도체보다는 눈으로 확연하게 볼 수 있는 모습은 아니지만 어쨌든 도체와 부도체 모두 정전기 유도 현상을 관찰할 수는 있습니다.
우리가 눈으로 확연히 띄지는 않지만 전자들이 이동한다는 것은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도체와 부도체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도체는 자유전자, 전자가 자유롭게 움직이니까 막 이쪽으로 다 갈 수 있는 거야. 저기 끝에 있는 것도. 하지만 여기는 부도체는요, 원자핵에 강하게 붙들려 있어서 조금만 원자핵 옆으로 조금만 이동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차이가 이해되시나요? 마지막으로 개념 확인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전기를 띠지 않는 금속의 대전체를 가까이 할 때 금속의 전하가 유도되는 현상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그렇죠. 정전기 유도. 유도되는 거잖아요. 금속의 전하가 유도되는 것. 정전기 유도입니다. 자, 개념 확인 2번은 방금 위에서 우리 그림에서 함께 했으니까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수고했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